죄송해요, 여러분.
왜?
운이 없어서 죄송해요.
소금으로 퇴마를 좀 하시죠.
제가 봤을 때 이 족같은 이누야샤 교복 이거 도복 입고 나서부터 운이 안 좋았거든요.
예?
근데 그 족같은 도복이든 스킨이든 다 당신이 맨날 의첸 시킨 거 아니에요?
근데 아니요, 이거는 인민트가 하자고 했고 마리오 때 사고가 실제로 없었어요.
저희 거세 시키고?
케첩 때 사국 사태, 이누야샤 때 오국 사태. 저는 이거 필히 갈아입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만 바꿔.
그만 바꿔. 너, 야, 너 지금 누나 말 거역하는 거야?
예?
서버 종 영웅을 전 막바지에서 스킨을 바꿔 미친 길드가 어디 있습니까? 대체 이만희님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만하세요 제발. 근데 전 아니님 바꾸자면 또 바꿀 거예요. 왜냐면 맨날 스킨으로 이십, 삼십 분 말할 게 뻔하기 때문에 차라리 맞을 거면 싸게 맞고 먼저 맞는 게 낫다 식으로 그냥 바꾸긴 바꿀 건데 그거 안 바꾸면 안 되는 겁니까 대체?
음, 안 됩니다.
문제입니까 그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스킨이든 뭐 아무거나 로션이든 아무거나 바꾸시고 저희 제발도 이제 그만 오 일 이제 사, 오늘 지나서 사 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사 일. 예? 빠르게 바꿔주십시오. 차라리 차라리 목을 빠르게 쳐주세요. 빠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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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뭐 보스 버스트 위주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아 버스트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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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뚜이랑 이브마 잠깐 밖에 있다가 아홉 시에 바로 들어와. 쳐 쳐 쳐. 진짜 빠르거든요 이거 다치면은.
이거 오로치 오는 거 대비할 생각하고.
오로치 들어온다. 칼 빼.
긁는다.
칼 빼.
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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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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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울게.
싸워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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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줘.
보스 죽었어 보스 죽었어.
loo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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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ting.
보스 죽어있어.
어 파이브가 본다.
봐봐 나 이쪽
죽었어. 보스 쪽 보스 죽은 쪽.
첨탑 첨탑 살려줘.
살려줘.
림보 먹었어 림보 먹었어 림보 먹었어.
어 림보 먹었고 어디로 가? 홀.
림보 일부러 본대 쪽에 있는 중. 첨탑에.
아니 죽였어 킬러브.
아 킬러브 좋아 킬러브 좋아 킬러브 좋아.
림보
싸워 싸워 싸워.
림보 스포 찍을게. 림보 스포 찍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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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어.
나이스 나이스. 좋아. 잘했다 림보야.
아 좋았다 얘들아.
뭐야? 오오오오오 일로와. 구경 빨리. 어 싹싹 김치. 에라이 미친 새끼야. 하루 종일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오는 거 아니야? 이러다 이러다? 너무 약한데 템포가? 야 그래도 이거 존나 맛있겠다. 이게 얼마야? 좀 더 들어가길 잘했네요? 원래 여기 달라 했는데 내가 좀 더 들어갔잖아.
옛날 때 세나 한참
아싸! 적용은 싹싹김치 했습니다 여러분들.
사십일 분인데 저거 안, 안 하세요?
자 그러면 오랜만에 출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출첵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필매 형님 계시나요?
네.
필매 형님 아 오셨고.
왜 이렇게 아쉬워 진짜.
아, 아쉽네. 두 번째 출첵 민트 이모 있나요? 민트 이모?
이모.
나 처음 얘기 나 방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이랑
세 번째 출첵 모요 있나요? 모요?
예.
오. 네 번째 겨, 잠결이 있나요? 잠결이?
잠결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연서?
네.
여섯 번째 밤야? 오 밤야 있으면 다 있는 거예요. 일곱 번째 온내 방금 어. 여덟 번째 마지막 지야?
네. 아니 다 있는데 말을 안 한 거였어?
다 있구만. 랄쭈 뭐야 랄쭈.
그러니까 사냥조들 궁금한 게 상선하고 보스하고 이제 이대로 쭉 달리는 거예요?
쭉 달려야죠.
네.
이제 확실하게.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들 하세요.
근데 진짜 컨디션 안 좋거나 힘 뭐 아프고 그러면 진짜 말하세요.
아.
아.
부장님 아프세요?
그냥 아파요. 제 캐릭이 더 아프고.
제 캐릭이 더 아프다고요, 제 캐릭이.
형님은 예? 아픈 게 아니라 죽은 거고 전 아픈 거고.
예? 그래요.
죽은 자 말이 없다고. 괜찮습니다 형님. 부문 옵니다.
부문 안 와요.
다 따라왔어요.
다 못 따라가고 있어요.
다 따라왔어요. 바로 옆이에요, 바로 옆.
수장님.
예.
밥 드셨어요?
안 먹었어. 아니 우리 엄마보다 더 밥 얘기를 많이 하네.
아 근데 꽤 먹었네.
흰걸 없는데?
스파게티.
박사장 총알이 있다고?
아, 스파게티 드셨다 했지.
내려갔다. 총알 마른다 어, 이제.
칠, 팔, 칠.
어 뭐야 뭐야 어리가.
네!
아, 아니 사장인 줄 알았는데 어리가 가버리네. 재물 맞추고. 아니 어리가 가버렸네. 쥐새끼처럼 가다가.
오열. 동생 오열.
우리가 웃을 처지는 아니긴 해.
아이고 위장 사장님 끝났나?
야 다음 잘릴 사람.
아 근데 박준수가 존나 웃기네.
아니 어리가 저걸 뺏어가네. 사장이 오프라인 유저라는데요?
다른 사람 재료하러 간 거 아니야?
이 새끼 지가 말아먹어놓고 다른 사람 거 또 말아먹어놨네.
너처럼?
네?
예?
아,
아 미안합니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눅눅해졌어요 갑자기 또.
아 저는 어저께 제 거 사형 선고 내렸잖아. 내 손으로 못 봤잖아. 나는 이제 가망이 없는 새끼고 살아야 될 사람은 살아야 돼. 살 사람은 살고. 그러면 아이디 드리면 됩니까?
저 타지 마세요.
뚱이야 다음번에 또 알피지 서버 나오면 해?
헐, 안 한다. 안 하려 한다.
이제 유튜브를 보세요. 이제는 안 됩니다. 이제 드디어 안 됩니다. 마지노선입니다. 근데 셧다운제 있으면 할 것 같은데 셧다운제?
코뚱이 유튜브에 검색하니까 코뚱임 현피가 제일 먼저 뜬다.
어, 봐야 돼. 진짜 명작이야. 꼭
또 시작이네. 아.
벽 보고 애를 세워놨다니까.
근데 솔직히 안 본 사람 없을 듯 거의 이쯤 되면.
재밌어 그거.
아니 필매 형님.
네.
테슬라 하니까 이게 계속 지금 돌면서 지금 오디오도 하시잖아. 저보고 저번에 뭐라 했어요? 한 일주 전만 해도 아니요 다 손빨래 해야 됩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더니 오늘 저는 테슬라 자리를 또 연구를 했습니다. 이게 뭐, 뭐 갑자기 뭡니까 형님?
다 한 시간도 안 됐습니다.
다 손빨래를 해야 됩니다 하다가 갑자기
손빨래도 뭐 재미가 있어야 손빨래를 하죠.
어떤 사람이 재미없게 한 겁니까 필메요? 어떤 사람이죠?
혹시 행제도도 그분입니까? 그렇다면 제가 미리 사과를 드리고. 네.
재료 맞추실 때 한 개 오 강, 한 개 십 강이요.
예?
수술이 끝났을 때 집도를 했을 때 오에서 칠이었다.
십 강에 오 강 만들어 놓고 행제 한 개인가 두 개 남겨서 썼거든요.
네.
고행제도 다 쓰시고.
말이 안 된다.
수장님 귀찮으시는데?
음. 유명님.
제가 십칠, 십칠 도전을 한 것도 아닌데 십사, 십사, 십오에 행제 빵, 고행제 빵.
예, 수장님.
그 당시 상황에서 정말 심신미약 상태였고 오곡갱이가 다 날아간 시점에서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지아 언니.
첫 마수풍 갑니다. 조금씩이라도 메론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야 저희 길드가 살고. 일단은 뭐야 어떻게 하는 거지? 마수풍 코창 끝나고 제가 벌칙 때 한 번에 할게요. 이거 벌칙만 존나 쌓이는 거 아니야?
만식이 손잡고 옆에서 같이 해라 너도.
네? 음! 만식이 형 손잡고 왁식 말하는 거죠. 끝나고 오월 십칠 재련을 위한 마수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미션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제가 정말 필요합니다. 행제 강해지고 싶습니다. 이대로 못 살, 이대로 못 살아요. 제발 싹싹 <laughs> 여러분들 풍 싹싹 김치로 제가 좀 털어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핀볼 괜찮은데 깨깨로 가능한가요?
깨, 깨로 깨로 깨로. 감사합니다 형님. 제가 마지막 슥싹 싹싹 김치로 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캐릭터는 성불했지만 초월은 소프트웨어 어플이 너무 구석기예요.
아, 어서오세요.
네, 무슨 일이죠?
네, 깔끔히 그냥.
예, 안 되는 걸로 하죠.
예, 예, 예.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아, 네, 확인했습니다.
그럼 다음 부탁 때부터는 이제 뭐 가능하면 최대한 인지해서 인벤 비어서 오는 걸로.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역시.
예.
힘들어 보여요.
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지금?
아니, 아니 코창 재밌으면서 아니, 아니 혹시 이게 무슨 막말인지.
아니 그게 아니고 셧다운제의 폐해로 이제 마지막 한 달이 됐고, 저는 진짜 아직도 전이가 불태우고 아, 전이를 불태우고 있고 지금 저희 길드에 좀 이슈가 생겼어요.
아 어떤 또 이슈가?
어, 어떤
예.
셧다운제가 없어서 저희가 이제 좀 다 같이 뭐 열심히 하고 저희 뭐 다 대권을 노리고 있잖아요.
네.
최선을 다하고. 만시 형이 셧다운 됐어요. 넉다운이 됐어요. 넉다운. 진짜 아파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생각이 많습니다.
아 진짜 아프구나.
진짜 많이 몸이 안 좋고.
아. 쉬면 되잖아요.
아니 당신도 지금 졸릴 텐데 자세요 그럼 지금. 어 사장씨도 지금 많이 피곤하고 졸리지 않아요? 다 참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낭만과 그 어? 대권 노리려고 한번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 보여주려고. 근데 너무 아픈 거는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그럼 또 명대사 있잖아요. 개박씨 개박씨 명대사. 나보다 아프냐.
저도 처음에 그 비장의 카드를 꺼내려고 마음속에서 생각을 했으나 이건 진짜 진심이다.
네.
사람마다 음... 느끼는 정도의 차이가 다르잖아. 똑같이 감기가 걸려도 아 진짜 아프다. 이건 진짜 장난이 아니고 찐이구나. 걱정이 많이 돼가지고 혹시 합병 되나요?
합병?
<laughs> 장난이고.
당신 네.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스트리머요.
아니 근데 초월의 수장 맞으신 거죠?
왜요? 아니 저는 지금 망했습니다.
도대체... 아니 이게 꼭두각시 아니신가요?
맞습니다.
아.
저희 길드장이 지금 아파가지고 넉다운이 됐어요.
예. 아니, 저기, 아니 재련을 왜 안 가세요? 수장인데 여기 초월자에.
아, 메론이 없어서 제가 이제 다 앵꼬 나가지고.
네.
아 스스로 거세하셨구나.
아 이거 오늘 이렇게 있는 것도 재밌는데 이대로 그대로 갑시다.
다치셨네.
모르겠고 이대로 대충 합시다. 대충 대충 해. 힘들어 죽겠는데 사냥 여기서 할 테니까.
예. 술 먹방 하면 안 되나요?
합시다. 여기서 술 한 잔 들어가는 순간 응급 실행이에요 바로.
예.
이 상태로 그러지 마시고.
예, 길드원들 나한테 가보도록
네.
네, 네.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화이팅입니다.
사장님, 그 지금 속보인데
예?
네.
로비에서 꾸티뉴님 저한테 주먹 감자 여섯 번 날렸는데 이것 좀 제재 좀 해주세요. 이거 좀 상당히 불쾌하네.
네,
아, 네.
이거, 이거 주먹 감자 이거 보세요.
제재가 아니라 죄송한데 <laughs> 저한테도 하고 하는 새끼들이라 저 제재가 안 돼요.
네.
보스 방방이 타러 갔는데 옆에서 계속 주먹 감자를 날리시면 기분이.
수능 날 연 먹으듯이 이렇게 연 드시고 하시라고. 연 나눠 드시는 거예요.
이거나 먹어 이 씨바새끼.
연 나눠 드시는
씨바새끼. 이 씨바새끼. 이 씨바새끼. 이 씨바새끼.
알겠습니다. 그럼 고생 많으시.
예, 일단 예, 고생
또...
네.
고생하세요.
예, 고생하십시오.
예.
네.
사장님 끝났습니다.
어, 뭐야? 끝나 했어요? 방금?
행제 예? 한 이십 몇 개랑 고행제 두 개.
어, 진짜 가셨네요. 언제?
네, 십사, 십사. 이거를 왜 시켰냐고, 씨발.
아니 이거 그냥
아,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하시지 왜 저한테 그런. 어, 그렇게 잘, 아, 잘하시는데?
아 맛있는데 이거? 어, 도파민 좆되네. 아,
마스풍 레전드 팔만 개짜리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거 올린 거 받은 다음 제가 문의해서 그거 팔만 개치 풍을 받고, 아 상자를 받고 시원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맨 마지막 핀볼 들어간 걸로 할게요. 맨 마지막 갑니다. 슛! 삼백오십사 개의 핀볼이고 스트 형이랑 술먹방을 제일 많이 걸어주셨는데 마지막 불꽃을 태울 재련의 마지막 핀볼입니다. 아 근데 오늘 진짜 너무 잘 붙어서 다행이다. 식영 몸만 괜찮으면 되겠다 진짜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고차하면서 총 이게 마지막 네 번째 핀볼인데 소원권 하나 썼고 이제 이것까지 하면 세 개 남았네요. 자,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어갔고 스트 형이랑 술먹방이냐 만식형이랑 손잡고 왁싱이냐 둘 중에 하나. 스트 형이랑 술먹방이냐 왁싱이냐. 오, 제일 고래가 진짜 딱 정배로 갔네. 웬일로. 어, 내년 초에 할 것 같습니다. 일월달에. 스트 형 아마 무조건 해줄 거예요. 그래갖고 일월달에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이 편하다 얘들아. 그래도 교복 맞추고 무기까지 다 올라왔어.
그러니까 얼마나 수장님 마음이 불편하셨을까 이게 걱정이 됐습니다. 혼자서 십육 세트를 드셔가지고 얼마나 불편했겠어요. 애들은 다 팔 강 쓰고 있는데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수장님.
다행이야. 우리 아니를 위해 돈 벌어야겠다.
죄송해요 여러분.
왜?
운이 없어서 죄송해요.
소금으로 테마를 좀 하시죠.
제가 봤을 때 이 족같은 이누야샤 교복 이거 도복 입고 나서부터 운이 안 좋았거든요.
예?
아 진짜 구라 안 치고 제가 제가 초반에 십강 재련 하마였던 거 기억나시죠? 깨수장으로.
근데 그 족같은 도복이든 스킨이든 다 당신이 맨날 의첸 시킨 거 아니에요? 저희 거세 시키고?
아니요, 이거는 인민트가 하자고 했고 마리오 때 사고가 실제로 없었어요. 케첩 때 사국 사태, 이누야샤 때 오국 사태. 저는 이거 필히 갈아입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희 어차피 서브총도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으로 옷 갈아입는 거 어떠신가요?
그만 바꿔.
그만 바꿔. 너, 야, 너 지금 누나 말 거역하는 거야?
예?
서버 종료 전 막바지에서 스킨을 바꿔 미친 길드가 어디 있습니까? 대체 이만희님 대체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만하세요 제발. 스킨 세 번인가 네 번을 바꿔서 저희가 정체성이 혼란이 오고 뭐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근데 전 아니니 바꾸자면 또 바꿀 거예요. 왜냐면 맨날 스킨으로 이십, 삼십 분 말할 게 뻔하기 때문에 차라리 맞을 거면 싸게 맞고 먼저 맞는 게 낫다 식으로 그냥 바꾸긴 바꿀 건데 그거 안 바꾸면 안 되는 겁니까 대체?
음, 안 됩니다.
문제입니까 그게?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스킨이든 뭐 아무거나 로션이든 아무거나 바꾸시고 저희 제발도 이제 그만 오 일 이제 사, 오늘 지나서 사 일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사 일. 예? 빠르게 바꿔주십시오. 차라리 차라리 목을 빠르게 쳐서 빠르게. 됐고 얘들아 자고 온 다음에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오면 된다. 열한 시 사십 분 좀 푹 쉬고
네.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와서 내일 또 야무지게 해보자.
네.
고생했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얘들아.